사건 대법원 가면은 다 전자문서화가 되는 겁니까? 그 6만 페이지가요?
예, 예, 요즘에는 이제 그 형사 기록 전자사본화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전부 다 전자문서가 되고, 그러면 이 전자문서 6만 페이지, 7만 페이지를 대법관들이 다 봤다고요?
예, 그렇게 스캔해 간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 봤다는 말씀이신데 전합 2월 21일 날 전합 회부되기 전에도 봤다는 말씀이신가요?
예, 저는 이 다수 의견 이제 그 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 문건이 접수되는 대로 지체 없이 읽어보고 또 숙지에 따르는 이런 부분을
아니요. 다수 의견에 다른 보충 의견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요.
보충 의견.
이 대법관들은 문서를 읽어봤다. 답변서, 의견서가 접수되는 대로 상고 이유서, 제출 문서를 읽어봤다. 뭐 이렇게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 보충 의견을 쓴 대법관들은 소부에 있는 대법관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서면으로 질의하겠습니다. 대법원에. 대법관별로 개별적으로 언제 이 전자문서를 언제부터 언제까지 제대로 읽었는지를 답변해 주셔야 돼요. 허위로 답변하시면 안 된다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 이 기록을 제대로 보고 판결을 하신 건지 아니면 대법원이 사실상 소부 말고 전합을 하더라도 기록을 안 보고 제출된 문서만으로 판결을 하시는 경우도 있는 것인지 제가 그게 궁금하거든요. 사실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전부 다 보신다는 것이죠. 기록을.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해당 주심법관, 대법관 그리고 이제 다른 대법관들께서 이제 이번에 나타난 바와 같이 이제 그 기록에 대해서 이제
그런데 그러면 21일부터 24일 날 합의가 된 거예요. 그럼 합의가 됐으면 의견을 낸 겁니다. 대법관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합의가 되면 당연히 의견을 제시를 합니다.
그렇죠. 24일 날 의견을 내신 거예요. 대법관들이. 21일 날 전합에 회부가 되고 4일 만에 의견을 내신 겁니다. 기록을 보고 4일 만에 기록을 보고 의견을 내신 거예요. 6만, 7만 페이지를 보시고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것이 가능한가? 물리적으로. 가능한가? 제가 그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기록을 안 보고 판결을 하시는 거라면 대법원의 이 판결에 대해서 국민들이 신뢰할 수 있는가? 개인들이 판결을 받을 거란 말이죠. 대법원에 대해서. 그런데 판결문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사건은 대법원이 원심과 1심 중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충분한 사건이다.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신 것 같아요. 기록을 제대로 안 보시고요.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그리고 판결문에 마치 그 엘고어 사건을 넣으셨는데 엘고어 사건은 당해 사건, 당해 대선입니다. 이 사건은 지난 대선이에요. 적절하지 않습니다. 왜 이런 판결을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대법원에서 이 판결에 대해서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
그러면 행정처장님은 이 판결이 아무 문제가 없다는 말씀이시잖아요. 지금 대선 한 달 앞두고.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모든 판결은 이제 비판과 비평의 대상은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판결하시겠네요. 그러면 행정처장님.
모든 법관들, 대법관도 포함해서 각자 책임하에 최선을 다해서 기록을.
선거 앞두고 이렇게 계속해서 판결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대법원이 국민의 선택을 침해하시는 겁니다. 정치 판결을 하시는 겁니다.
네, 정리해 주십시오.
사법부 독립을 무너뜨리시는 거라고요.